합니다. 자, 풍신류 대 풍신류, 카즈야 대 진. 자, 코치 진행. 자, 우리 박사님이 폴. 자, 태그. 자, 불권. 자, 빠른 스위칭. 자, 단판이기 때문에 자, 30초 남았습니다.
자, 한 판으로 끝나버리네.
자, 콤보 들어갔고요. 자, 마무리가 좀 아쉬웠네요. 자, 아직 몰라요. 자, 모릅니다. 15초. 자, 몰라요. 가자, 가자. 자, 진, 진,
끝난 줄 알았는데.
코치 진의 승리.
와.
자, 샤오유. 자, 잡기. 자, 이렇게 쉽게 끝나나요? 아! 709님의 간단한 승리.
와, 자, 바로 끝났는데.
자, 제3경기 바로 진행하도록. 자, 아직 모릅니다. 자, 데빌, 태그. 뛰었어요, 뛰었어요. 자, 교과서적인 공격이죠. 자, 또 똑같이. 야, 두 번은 나올 수 없다. 자, 아이아치. 자, 1, 2, 3. 자, 풍신류 대 풍신류. 잘하신. 예측할 수가 없어요. 자, 데빌. 자, 태그. 진. 자! 8강전. 아까 그 4강에 진출하지 못하신 8강전에서 떨어지신 분들 잠시만 기다리십시오. 저희 끝나면 상품권 드릴 거니까 어디 멀리 가지 마시고 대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줄리아 대 화랑. 자, 자, 레이. 어이, 현란해요. 자, 가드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한방 한방 묵직묵직한 진. 자, 잔발 잔발 줄리아. 자, 오, 강자예요, 강자. 하는 스타일만 보면 알 것 같습니다. 1피. 자, 승리. 자, 우롱차님의 1승. 굉장히 여유가 넘치십니다. 자, 그렇다고 주눅들 필요 없습니다. 자, 태그해야죠, 태그해야죠. 자, 드디어 한 대 때렸어요. 44초. 자, 어떻게 할까요? 아! 이렇게 허무하게. 자, 우리 우롱차님의 아돌 영식님. 레이, 레이. 자, 콤보가 예사롭지 않아요? 요시미츠, 요시미츠. 자, 30년 묵은 이제 입냄새 공격. 아, 저 공교롭게도 1피가 벌써 1피만 우승하는 것 같아요. 3연승.
아빠가 10초만.
자, 30초 남았습니다. 자, 아돌 영식님이 좀 수세에 물렸죠? 자, 입냄새 공격 성공! 자, 강한 체력, 체력, 아! 우리 우롱차님의 승리입니다. 자, 잡기 굉장히 능하십니다. 우리 7100님, 샤오유 미나로 바꿨고요. 자, 관절공격 잡기. 자, 헤어치 태그. 자, 빈틈을 놓치지 않습니다. 잡기. 우리 박치기, 찍기. 태그했고요. 자, 우리 해랑이 아빠님도 굉장히 고수입니다. 꿀밤, 전기 꿀밤, 빠진 1승! 해랑이 아빠님의 1승 축하합니다. 자, 2라운드.
해랑이 아빠님이 침착하게 상어를 띄우고 나오는 니나를 발로 차면서, 자, 니나의 필살기였는데요. 잡기 맞고 맞고 서로서로 애정행각을 보는 듯 했습니다. 자, 니나 샤워를 교체했지만 숨을 익혔어요. 해랑이 아빠님 굉장히 침착하게 무표정하게 다 알고 있다는 듯이 니가 말하던 법. 자, 오, 장난치면 안 돼요. 자, 페이크. 꿀밤! 빨리! 해랑이 아빠님의 승리! 레이의 아머킹. 자, 나인님 선제 공격 좋습니다. 진루 태그했고요. 서로의 등을 노리는 잡기. 자, 길로틴. 요시미츠. 자, 뛰었죠. 자, 1피. 자, 정확하게 나온 타임을 정확하게 잡고 하단 맞질 않죠? 자, 아머킹 나왔습니다. 시간 여유 있는 아머킹. 자, 하단 나인님의 승리. 두 번째 경기, 두 번째 라운드. 자, 엎드려서 회피하고요. 자, 요시미츠. 자, 찔리네요. 자, 이야, 나인님의 깔끔한 승리입니다. 1피의 호랑이 아빠님데 2피의 나인님. 아, 예, 알겠습니다. 자, 결승전입니다. 자, 하단. 자리가 바뀌었죠. 해랑이 아빠님 2피에서 많이 했었는데 결승전까지 올라왔는데 1피로 넘어왔습니다.
자, 발차기 잘 막고 있고 하단 바 실패했고요. 역시 결승전다운 신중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태그. 자, 첫 판은 잡기 성공. 와우. 자, 거리를 벌려주고 다시 좁히면서 자, 로우 공격 떴고요. 자, 침착하게 치기 한 방, 한 방. 아, command 미스. 잡기 5초 남았습니다. 자, 이건 몰라요, 이건 몰라요, 이건 몰라요. 아! 해랑이 엄마님의 승리입니다. 역전승이었어요. 역전승. 좋습니다. 자, 과연 누가 딸기님과의 이벤트 매치에 갈 수 있을지. 자, 잡기 정확하게. 자, 잘 막고 있습니다. 자, 분권 밟고 자리 교체. 자, 잡기 좋았습니다. 박진아 선수, 자, 잘 막았고. 자, 두 번 연속 잘 막았습니다. 자, 측면 하단 맞고. 자, 25초. 자, 폴로 다시 태그. 자, 잘 피했고요. 자, 하단, 한 대를 못 때려서, 한 대를 못 때려서. 자, 아직 15초 남았습니다. 밟히고, 자, 태그. 로우. 정확하게 패턴 익혔어요. 자, 10초 남았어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자, 살살 톡톡 건드리고 있습니다. 자, 충당 잘 막고 있죠. 자, 자, 승부는 원점으로 균형이 맞춰집니다. 우리 나인님. 이 경기의 마지막 라운드. 폴로. 자, 밟히 잡았어요. 자, 가능성 보입니다. 자, 역전승을 만들어낼 것이냐. 폴 대치. 로우로 교체. 자, 자, 정확하게! 손을 번쩍 들고 보였습니다. 승리! 나인님의 우승입니다. 축하드립니다.